옛날 어느 마을에 그림을 잘 그리는 노인 한 명이 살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주로 개나 소처럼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동물들을 그렸고 그림을 그린 뒤 이웃 사람들에게 나눠주곤 하였습니다.
자, 원하면 이 그림들을 가져가게나.
와, 이 그림은 진짜 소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집 소는 이것보다 뿔이 더 큰데 그려주실 수 있나요?
허허, 그래. 내 다음에는 뿔을 더 크게 해서 그려주마.
어르신, 저번에 그려주신 저희 집 개는 다리가 짧던데 다시 하나 그려주실 수 있나요?
허허, 그래. 내 자네게도 다음에 다리를 길게 그려서 주겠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이렇게 노인은 마을 사람들 부탁을 받고 그림을 그려주기도 했으며 사람들이 원할 때는 기분 나쁜 내색 없이 몇 번이고 다시 그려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림 그릴 재료가 부족하였고 고심하다가 키우고 있는 당나귀를 팔아서 재료를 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당나귀를 팔아서라도 그림을 그려줘야겠구만.
다음날 노인은 아들과 함께 당나귀를 끌고 장으로 향하였고 그들이 냇가를 지날 때였습니다.
어르신, 아들내미랑 어디 가시나 봐요.
그림 그릴 재료 사러 시장에 간다네.
그럼 나중에 저 그림 한 장만 그려주세요.
그려, 알겠네.
빨래를 하고 있는 아낙네들이었고 노인이 지나가자 자기들끼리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김노인은 미련하게 왜 당나귀를 타고 가지 않고 끌고 가는 거지?
그러게, 아들을 태우고 가면 다리도 안 아프고 편히 갈 텐데.
그 소리를 들은 노인은 바로 아들을 당나귀에 태우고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얘야, 얼른 나귀에 올라타거라.
네, 아버지.
그래, 이렇게 타고 가면 편한데 괜히 아들만 고생시켰구나.
그리고는 얼마쯤 더 가다가 이번에는 노인들이 모여있는 곳을 지나가게 되었고 이들 부자를 본 노인들은 혀를 끌끌 차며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김노인의 아들 녀석이 아주 불효자식이구만. 어린 놈은 당나귀에 편하게 타고 가고 나이 많은 아버지에게는 당나귀를 끌게 하며 종처럼 부리다니 나쁜 놈 같으니라고.
그러게요. 제 아비를 저렇게 부려먹기나 하고 아주 불효자식이네요.
그 말을 들은 노인은 아들과 함께 당나귀에 올라탔습니다.
얘야, 이렇게 가다가는 내가 불효자식 소리를 듣겠구나. 함께 당나귀를 타고 가면 욕 들을 일도 없고 편하게 갈 텐데 우리도 참 바보 같구나.
그렇게 함께 당나귀에 올라타서 또 한참을 가다가 이번에는 앞뒤로 아이를 업고 양손에는 짐을 한가득 들고 가는 부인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비오듯 땀을 흘리며 노인과 아들을 지나쳤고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세상에 저렇게 늙은 당나귀에 사람이 두 명씩이나 올라타다니. 당나귀가 얼마나 힘들까? 금방 죽어버리겠네.
노인은 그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서 아들과 함께 당나귀 등에서 내려와 고민을 하였습니다.
얘야, 얼른 내리자꾸나. 그림 재료를 사야 되는데 당나귀가 죽어버리면 안 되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게 잠시 고민하던 노인은 이윽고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 나무 막대에 당나귀 다리를 묶고 우리가 어깨에 둘러매고 가자꾸나. 그럼 당나귀가 힘들어서 죽을 일은 없을 거야.
좋은 생각이에요, 아버지.
그렇게 나무막대에 당나귀 다리를 묶은 뒤 아들과 함께 어깨에 둘러매고 시장으로 향하였습니다. 시장에 도착하여 당나귀를 둘러매고 있는 노인과 아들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낄낄거리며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타고 다니는 당나귀를 왜 저렇게 힘들게 메고 다니는 거지? 정말 멍청한 아버지와 아들일세.
그 소리를 들은 노인은 당나귀를 땅에 내려놓으며 털썩 주저앉았고 뭔가 깨달았다는 듯이 중얼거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비위를 다 맞추려고 애썼지만 결국 한 사람의 비위도 맞추지 못했구나.
노인은 하늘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뒤 노인은 그림 그리기에 매진해 더욱더 훌륭한 실력을 갖추게 되었고 그 소문은 원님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을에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노인이 있다는데 그 노인을 만나보고 싶구나. 모셔와 보거라.
그렇게 노인은 원님 앞에 불려가게 되었고 노인을 본 원님은 물어보았습니다.
그래, 내 자네의 그림을 보고 싶은데 한번 가져와 보시게.
노인은 가지고 온 그림 몇 장을 펼쳐 보였고 원님은 감탄하며 그림을 보았습니다.
오호라, 정말 잘 그렸구나. 이 개나 소그림은 정말 똑같네, 똑같아. 이 정도로 그리려면 정말 많이 보고 그려봐야 될 텐데. 자네는 얼마나 그림을 그렸는가?
원님은 놀라서 물어보았고 노인은 겸연쩍으며 대답했습니다.
과찬이십니다. 다만 저는 한평생 그림을 그려서 남들보다 조금은 잘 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 노인을 보고 원님은 계속 칭찬하였습니다.
대단하네, 대단해. 한평생 그림을 그렸다니. 이렇게 맨날 보고 그리는 동물 그림이니 이제는 눈 감고도 그릴 정도로 쉽겠구만.
원님의 감탄에 노인은 손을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그리기 어려운 그림이 저런 개나 소그림입니다.
원님은 뜻밖의 대답에 의아해하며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면 가장 그리기 쉬운 그림은 무엇인가?
노인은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도깨비 그림 그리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도깨비라고?
원님은 이해 안 된다는 듯이 노인을 바라보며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아니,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동물 그림들은 그리기가 쉬울 것 같고, 우리가 볼 수 없는 도깨비 같은 그림은 그리기 어려울 것 같은데, 자네는 동물 그림이 가장 어렵고 도깨비 그림이 가장 쉽다고 하니 이해가 잘 안 되는구나.
노인은 원님에게 차분히 까닭을 설명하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당나귀를 팔러 가면서 겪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때 느낀 점이 모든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는 것이 가장 어렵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노인은 일전에 당나귀 팔러 가던 일을 설명하면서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림 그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나 소는 사람들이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 그리거나 그 사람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람들이 금방 알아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만족시키며 그리는 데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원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도깨비는 왜 그리기가 쉬운 것인가?
노인은 방긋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도깨비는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서 아무렇게나 그려도 시비를 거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원님은 그제야 노인의 말을 이해했습니다.
허, 그래, 자네 말이 맞구먼.
역시 한평생 그림을 그린 훌륭한 화공일세.
이번 이야기는 재밌게 들으셨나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좋건 싫건 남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남들 눈치도 보고 비위도 맞춰가며 내가 원치 않거나 어려운 삶을 살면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현인의 말씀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삶은 본디 한낱 꼭두각시 노름이다. 다만 그 밑동을 손에 꼭 쥐고 있어야 한 가닥의 실도 감고 푸는 것이 내 맘대로 되니 움직이고 멈춤이 내 뜻에 있게 되는 것이다. 남의 간섭을 받지 않아야 곧 이 무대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라.
이런 현인의 말씀처럼 남의 무대에서 춤추지 말고 내 뜻대로 사는 주체 있는 삶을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야기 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